건강이가 태어났대요. 여러분, 특종이에요. 건강이가 태어났대요.
나에게 내게 저 하늘이 주신 큰 선물, 내 맘에 잠든 예쁜 사랑, My angel. Ooh, good night. Oh, baby, you.
이런 거였는데 가격이 너무해요. 오늘은 어디 갈 거냐면요. <laughs> 어디 가지? 편의점 가고요. 안녕히 계세요. 자, 7,000원 남았는데 다이소나 갈까? 아, 그냥 7,000원 남길까? <laughs> 다 망했는데. 돈 얼마 있는지 다시 한번 볼까? 7,000원이네요. 젤네일 6,000원 샀습니다. 1,000원인가 그거 나왔어요. 저금통에 보관할 겁니다. 친구랑 같이 왔는데요. 나와. 안녕하세요. <laughs> 수현이 친구 수현이라고 합니다.
키가 안 된대요.
민채 키가 몇인데?
120.
언니들만 타러 갔어?
정답!
어?
정답! 가위 소리.
가위 ASMR 문제 맞추기 가겠습니다.
아, 수달.
민달
앙크로스.
입니다. 정답!
어?
정답! 가위 소리.
정답! 가위소리.
좀 쌀 한 다음에
어? 아, 쌀 씻는 소리? 맞는지 안 맞는지 수달이 행동을 보고 정답 바꿀 수 있어요. 큐!
어제도 예쁜 척해. 분무기 소리.
정답!
예. 정답! 정답! 청소기 소리.
땡!
아, 맞잖아요.
청소기였습니다.
아니. 하나, 둘, 셋!
자, 우리 이제 어디 갈지 정해볼게요. 뭐야? 난 제주도.
난 대구.
우리 보은이랑
그 마을을 보니까 엄청 환해 보였고 꽃 같았어요.
창문 밖 좌우로 펼쳐지는 아름다운 은하수의 세계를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
은하수를 건너서 밝은 빛의 바다로.
왜 피났어? 왜 이렇게 돼 있어? 왜? 개밥입니다. 아니야.
사진 하나, 둘, 셋.
여러분, 옛날에는 별 관측을 어떻게 했을까요? 또 저기에 별 하나 있어요.
여기 있다.
아, 저건 드론이잖아.
아, 저기에서 수영했으면 좋겠다.
하루는 서로 안고 뒹굴며 사랑가로 노니는디. 에이야 디야 시작.
에이야.
다시 한번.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나네.
입으니까 어때?
좋아요.
나 이거 되게 잘할 수 있는데.
아, 내가 더 잘해.